자, 좋습니다. 이어서 다음 발표는 상계 10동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환경 지키는 상열이 모여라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. 만나보시죠.
상계십동을 함께 걸었던
사랑스러운 상열이 트위스트, 환경 캠페인
거리를 누비던
주민 속의 상열이 트위스트.
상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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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쓰레기를 주워 모았고, 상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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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킹하였네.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 잊지 못할 상열이 트위스트. 주민과 함께 재활용
탐방 환경 지키는 상열이 트위스트, 탄소 중립에 환경을 지키는 자랑스러운 상열이 트위스트.
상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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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
탄소 중립 캠페인을 알았고,
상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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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 추면서 지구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
같은 이 가슴
잊지 못할
상열이 트위스트,
잊지 못할 상열이 트위스트.
네, 고맙습니다. 상계 10동의 상열이 위원님들의 상열이 트위스트 만나봤습니다.